대통령이 인도네시아 발리에서 개최된 미중 정상회담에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에게 북한의 책임 있는 행동을 이끌어내기 위한 역할을 촉구했습니다. 바이든 대통령은 다만 중국의 대북 제어 능력을 확신하기는 어렵다며 북한이 추가 도발을 감행할 경우 상응 조치가 뒤따를 것이라는 경고도 내놨습니다.
And I made it clear as well that if they did, they meaning North Korea, that we would have to take certain actions that would be more defensive on, on our behalf.
미중 정상은 세 시간 넘게 이뤄진 회담에서 타이완과 인권, 경제 문제 등 핵심 현안에서 견해차를 재확인했습니다. 그래도 충돌을 막기 위해선 소통이 필요하다는 데 공감했으며 기후변화와 보건, 식량 안보 등 글로벌 이슈에 관한 협력의 토대도 마련했습니다.
就中美关系的战略性问题及重大的全球和地区问题，一如既往的坦诚深入的交换看法。
실제 미중 정상 간에는 러시아가 우크라이나에서 핵을 사용하는 것은 물론 핵 위협을 가하는데도 반대한다는 공감대도 마련됐습니다. 근본적으로 전략적 이해가 다른 분야에선 치열한 경쟁이 불가피하지만 당장 표면적인 긴장 완화의 모양새는 갖추겠다는 뜻으로 풀이됩니다.
We're going to compete vigorously, but I'm not looking for conflict. I'm looking to manage this competition responsibly.
양측은 앞으로도 충돌 방지와 함께 소통 채널을 유지한다는 원칙에 따라 내년 초 중국에서 외교장관 회담을 개최하는 등 관련 논의를 지속해 나가기로 했습니다.